안녕하세요, 프레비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저품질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저품질에 대한 고민 한 번쯤 해봤을 텐데요. 하지만 그 누구도 정확하게 원인을 알지 못하고 저품질에 대한 루머와 카더라 때문에 하지 말아야 할 것만 잔뜩 늘어났습니다. 저품 키워드, 금칙어, 링크, 기자단, 체험단, 원고 알바 하나하나 다 따지면 블로그 할 수 있는 건가 싶은데요. 오늘은 저 프레비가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저품질에 대한 각종 루머와 카더라를 파헤치고 직접 실험을 통해 알아낸 저품질 피하는 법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들어가기 앞서 저품질을 대하는 기본적인 접근법을 먼저 정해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저품에 대해 물어볼 때 어떻게 하면 저품에 안 걸릴 수 있냐고 질문하는데요. 사실 정말로 저품을 피하고 싶다면 안 걸리는 방법을 찾기보다는 저품에 걸리는 방법을 찾는 게 더 나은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무조건 저품이 오는 원인을 알 수 있다면 그것만 피하면 되는 거니까요. 저 프레비가 최적화 블로그 네 개, 준최적 블로그 칠십 개를 이용해서 직접 실험을 통해 그 답을 알아냈습니다. 일단 저품에 걸리는 이유를 말하기 전에 네이버 블로그 저품질에 대한 소문과 카더라에 대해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세탁 이미지는 이미지의 변환, 편집, 재가공을 통해서 이미 사용했던 사진을 다시 쓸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당연히 사용했던 사진은 이미지 유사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유사를 피하기 위해 가공을 한다 해도 페널티가 있지 않을까 싶지만 기술적으로 잘 세탁한 이미지는 오히려 직접 찍은 사진보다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블로거분들이 순수 직접 찍은 사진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삼 일 뒤에 누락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게 바로 이미지 유사 때문이죠. 블로거들은 우리가 직접 찍었는데 유사할 리가 없다며 억울해하지만 직접 찍었다고 무조건 새 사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하늘이 예뻐서 디에스엘알로 사진을 찍고 글을 썼다고 할게요. 그런데 블로그에는 이미 내가 직접 찍은 푸른 하늘 사진과 똑같은 하늘 사진이 끝도 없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알고리즘이 볼 때는 직접 찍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중복된 똑같은 하늘 사진 중 하나로 인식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직접 찍은 사진보다 세탁한 이미지가 누락과 저품에서 더 안전할 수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네이버가 유사로 필터링하는 부분을 잘 캐치해서 세탁한다면 유사 이미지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소문과 달리 세탁 이미지가 오히려 저품을 피하는 완벽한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외부 링크입니다. 많은 분들이 외부 링크는 저품질의 원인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제가 십 년 동안 제휴 마케팅을 하면서 광고 링크를 꾸준히 쓰고 있는데 최적화, 신규 생성 블로그, 일 년 된 블로그, 준최적 이에서 오 등 다양한 블로그로 실험해본 결과 외부 링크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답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예외가 있긴 한데요. 바로 스팸 링크와 블로그의 체금입니다. 스팸성 링크나 신뢰도가 떨어지는 사이트로 연결되는 링크는 당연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네이버에서 링크 사용 자체가 페널티를 주진 않지만 본문과 관련 없는 링크나 스팸 사이트는 제재를 받을 수 있다는 공지를 낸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대표적인 사례가 과거의 쿠팡 파트너스인데요.
쿠파스가 처음 출시됐을 때 기존에 제휴 마케팅을 하던 모든 업자들이 전부 쿠팡 파트너스에 뛰어들었고 자동화 프로그램을 통한 어마무시한 양의 쿠파스 관련 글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오래지 않아 네이버에 의해서 저지가 되면서 막을 내리긴 했는데, 이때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건 모든 글은 블라인드 처리가 되거나 누락이 되었고, 해당 글이 쌓인 블로그들은 모두 저품질로 빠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블로그의 체급입니다. 앞서 정상적인 링크 사용은 문제가 없다고 했지만 신생 블로그나 운영 기간이 짧은 블로그는 외부 링크 사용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현상은 작년 들어서 도드라지게 보인 현상인데, 신생 블로그나 운영기간, 전체 글 개수 등이 많지 않은 경우 링크가 들어간 글을 쓸 경우 몇 시간 뒤 누락이 되는 현상이 발생했고, 링크를 지우면 다시 노출이 되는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아마 에이아이가 도입되면서 자동화 광고 블로그 운영이 쉬워짐에 따라 꼬꼬마 블로그에 어느 정도 제약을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 본인의 블로그 운영 기간이 짧다면 링크 자체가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링크 사용은 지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최고, 추천, 가입, 혜택 같은 단어를 쓸 경우 저품질이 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흔히 금칙어, 저품질 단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것도 잘못된 낭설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십 년간 썼던 제휴 마케팅 글에서 이런 단어들을 수도 없이 써봤지만 단 한 번도 블로그가 저품질에 걸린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간혹 금칙어를 피한다고 다른 단어로 대체하거나 단어 사이에 콤마를 넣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오랜 시간 대량의 블로그와 대량의 글을 통해 확인한 부분이기 때문에 일반 블로그 기준으로는 금칙어를 병적으로 신경 쓸 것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금칙어에 대한 논란이 왜 생겼는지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으니 다음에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저품질 키워드입니다. 인터넷 가입, 정수기 렌탈, 렌트카, 보험, 대출, 개인회생 같은 키워드인데요. 최근 아이버스를 보면 이쪽 키워드들이 저품 대란으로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도 이 키워드들을 최적화 블로그와 준최적으로 모두 운용하고 있는데 별 문제가 없었고, 지금뿐만 아니라 현재까지 저품질 대란이라고 할 때 한 번도 휩쓸린 적이 없습니다. 제가 실험해본 결과 키워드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그 키워드를 활용하는 방식이 문제라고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위 키워드들은 홍보나 영업의 목적이기 때문에 상위 노출이 중요한데요. 경쟁자를 이기기 위해서 대량 작업이 불가피합니다. 그러다 보면 필연적으로 이미지 세탁, 사진 쪼개기, 라이브러리, 원고 유사, abusing, 현존하는 모든 블로그 스킬들이 총동원되는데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지 키워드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제가 실험을 통해 확인한 바로는 이런 키워드들이 다른 키워드군에 비해서 확실히 필터링의 강도가 강하긴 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인 정보성 글에 유사 이미지를 넣은 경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대출 글에 유사 이미지를 넣으면 칼같이 누락이 되거나 정보성 글에 원고 퀄리티가 내용이 애매하거나 부실한 경우에는 딱히 문제가 없는데, 대출글의 경우 원고 퀄리티나 내용이 삐리할 경우는 확실히 더 쉽게 누락에 빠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누락이 된다는 것은 스팸 필터링에 걸렸다는 거고, 그렇게 페널티가 쌓이면 저품으로 이어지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 저품질 카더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번에는 무조건 블로그 저품질을 부르는 행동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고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사 원고인데요. 만약 그냥 글이 구리다면 블로그 지수가 오르지 않을 뿐 체감할 수 있는 페널티는 없습니다. 하지만 유사 원고, 즉 중복된 내용의 글을 작성하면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유사 원고를 사용할 경우 몇 시간 뒤 글 누락으로 이어지게 되고, 이게 몇 번만 반복돼도 저품질이 오게 됩니다. 블로그 기자단이나 원고 알바를 하면 저품질에 걸린다는 말도 바로 여기서 기인한 건데요. 광고 업체들이 상위 노출만을 목적으로 대충 만든 유사 원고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즉, 단순히 기자단, 원고 알바가 문제가 아니라 해당 업체에서 주는 원고 자체가 문제라는 거죠. 앞서 유사 이미지에 대해서 이미 다 말을 했기 때문에 더 설명할 건 없는데요. 유사 이미지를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블로그 저품질에 아주 치명적입니다. 초보 블로거들이 저품질에 걸리는 건 다른 게 아니라 반복적인 유사 이미지 사용으로 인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한두 번 유사 원고와 유사 이미지를 쓴다고 바로 저품이 되진 않지만 연속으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페널티가 쌓일 경우 그대로 저품질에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실험을 통해서도 확실히 확인을 했는데요. 연속으로 유사 원고와 유사 이미지를 쓰니 최적화 블로그와 준최적 블로그 모두 저품질에 빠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앞에서 말했던 상위 노출을 위한 여러가지 스킬들, 이미지 세탁, 사진 쪼개기, 라이브러리, 원고 유사, abusing 이런 것들은 당장은 문제없지만 네이버 스팸 필터링이 바뀌면 가장 먼저 저품에 걸릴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애초에 비정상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지금 문제없다고 막 쓰다가는 저품 대란의 첫 번째 희생양이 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자, 정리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품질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소소하게 체험단이나 취미로 블로그를 하는 분들은 그냥 유사 없이 잘 쓴 글, 깨끗한 이미지, 본인의 블로그에 맞는 페널티 관리 정도만 신경을 쓰면 되겠습니다. 특히 신생 블로그나 준최적의 경우 최적화 블로그에 비해서 내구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실수를 하더라도 최적화의 경우 기회가 오십 번이라면 준최적은 열 번 정도임을 인지하고 더 신경 써서 관리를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잘 숙지하시고 저품 카더라가 왜 나왔는지 정도를 아는 것만으로도 블로그 난이도가 크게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프레이브였습니다. 건필과 건승!